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칭명염불인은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염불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이에 대해서 선도대사님은 염불인에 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하셨습니다. 염불하는 사람은 호인이요, 아주 좋은 사람이요, 호호인이며 좋고 좋은 사람이며, 희귀인이요, 희귀한 사람이며, 상상인이고 아주 위없이 높은 사람이고 최상승인이다. 이와 같이 선도대사님은 염불 수행자를, 염불하는 사람을 아주 좋고 높게 평가하셨습니다. 그리고 관무량수경에서 법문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문의 내용이 비록 정산이선을 설했으나, 즉 정선과 산선을 설했으나 부처님의 본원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본래 세우신 뜻은 중생들이 한결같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데 있다 하였습니다. 정선과 산선을 설했지만은 부처님께서 본래 세우신 본원은 바로 중생들이 한결같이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을 주로 하고 있다, 주안점을 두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선과 산선, 즉 정산이선은 결국 염불로 귀결됨을 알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정토경전은 정토 삼부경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량수경, 관무량수경, 아미타경을 정토 삼부경이라 하는데, 경전이 설해진 순서는 제일 먼저 무량수경, 그 다음에 관무량수경, 마지막 세 번째가 아미타경, 이와 같은 순서로 설해졌다 했습니다. 그리고 관무량수경의 유통분에서는 다음과 같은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 말을 잘 지녀야 하느니라. 잘 지닌다고 하는 것은 바로 무량수불, 즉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지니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가 참으로 중요하고 부처님의 본래 세우신 본원이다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도대사님께서는 지금까지 정선과 산선을 설하였으나 구체적으로 그 뜻은 모두 한결같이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데 있다 하였습니다. 불설 아미타경은 무문자설경이라 합니다. 즉 부처님의 제자들이나 대중들이 질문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석가모니 부처님 당신 스스로가 설하신 경전이 무문자설경입니다. 이 아미타경은 바로 무문자설경에 해당하는 경전으로 부처님의 본심을 드러내는, 즉 부처님의 본해를 드러내는 그러한 경전이다 하겠습니다. 결국 정토 삼부경의 핵심은 일양전칭 나무아미타불에 있다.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맹호를 칭명염불하는 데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관무량수경의 하품하생, 즉 하품하생은 가장 낮은 단계의 중생들을 말하는 것으로 오역죄인과 십악죄인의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하품하생에 태어난다 하는데, 이 하품하생에서 칭명염불을 설하신 것은 이 칭명염불이 얼마나 광대하고 수승한 공덕이 있는가를 표현하기 위한 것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악인이든 선인이든 분별하지 않으시고 오직 염불인을 구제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염불하는 사람을 구제하지 착한 사람, 선한 사람만 구제하고 악한 사람, 악인은 구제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염불하는 사람만을 구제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관무량수경에는 다음과 같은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광명변조 시방세계 염불중생 섭취불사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서 염불하는 중생을 거두어서 모두 다 극락세계로 인도하여 제도하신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